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안케이입니다. 유월 이일 금요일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밤 미국 증시 영 점 육오 퍼센트 상승, 엠에스시아이 한국 이티에프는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 마감됐습니다. 어, 야간 선물은 주간장보다 일 포인트 올랐습니다. 일 포인트 올라서, 어, 삼백오 점 이오로, 어, 장을 마쳤고요. 오늘 아침 현재 코스피 이백 지수 예상가는 영 점 이오 포인트, 뭐 영 점 삼 포인트 정도 상승 출발할 것으로 보이고요. 어, 싱가포르 니케이 선물 영 점 삼오 퍼센트, 어, 상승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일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어제는 시가 아래에서 한 삼십 분 정도 횡보하는 흐름 계속 보이면서 돌파를 몇 차례 시도를 했었죠. 여기, 여기 돌파는 아주 또 강하게 올라가려고 시도를 했었는데, 그러고 나서 한 삼십여 분 지난 다음부터 하락하기 시작했죠. 급락 나오면서, 어, 풋옵션 세 번째 별값 도달하고 바로 밀리면서 기관, 왜 기관이 그렇게 매수를 갑자기 많이 했는지 모르겠는데, 에, 아주 그냥 엄청나게 올라버렸죠. 예, 급등이라는 게 무엇인가, 무슨 난리 난 줄 알았어요. 갑자기 <laughs> 확 올라서 콜옵션 세 번째 별값까지 또 도달, 그 다음에 밀려서, 어, 하락. 풋옵션, 여기 또 풋옵션 세 번째 별값이었죠. 여기선 여기가 세 번째 별값이었는데, 일단 올라간 다음에는 또 변동이, 변동폭이 달라져서, 어, 별값이 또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차트, 저, 매매일지에 차트 올리면서, 어, 시간 좀 걸렸어요. 예. 이때 별값 다시 그려놓고, 예, 이때 별값 다시 그려놓고, 이때 별값 다시 그려놓고. 어, 네, 어제 뭐 이렇게 진행이 잘 됐는데요. 어, 다시 열한 시 이후부터는 아주 기나긴 횡보 흐름으로 들어갔습니다. 끝까지 그냥 횡보하고 마감돼 버렸죠. 어, 이틀 전에 그저께 외국인들이 한 오천 계약 가까이 신규 매수 포지션 미결제 약정 늘리면서 만들어놨던 게, 어제는 반대로 사천 계약 청산해 버렸습니다. 어, 주체들의 거래소 현물 매매 동향은 뭐 그렇게 특이한 만한 사항은 없었던 하루였습니다. 음, 기술적으로는 십일, 십일선 지지하는 흐름으로 오일선도 돌파 못하는 갇힌 흐름, 음, 보였는데요. 음봉입니다. 어, 여기 지난, 어, 오늘이 금 화요일이죠. 예, 화요일 저점 만들어 놓은 거를 안 깨고 계속 지지하는 흐름으로 며칠 지나가 버렸습니다. 어, 오, 그저께나 어제 깨고 한번 내려갔어야 되는데 못 깨고 계속 지지하는 걸 보면 오늘 잘못하면 또 돌아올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오늘은 오일선 십일선 자리가 상당히 가까워요. 어, 보니까 일 포인트 차이네요. 오일선이 삼백오 점 이공, 십일선이 삼백사 점 이공입니다. 딱 십 포인트 차이 나는 구간인데 오늘 출발은 오일선 위로 시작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clears throat> 어, 오일선 위로만 올라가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현재 모습이 되어 있습니다. 어, 미국 증시가 상승 마감했기 때문에, 어, 그 상승폭 감안해 보면 이백, 아, 삼백오 점 이공이, 어, 여기죠. 여기가 오일선입니다. 오늘 오일선인데요. 어, 어제 종가가 야간 선물 종가 이오죠. 그러니까 요거를 깨지 않고 이렇게 올라가면 이제 계속 올라가는 거고요. 이거 전일고가 돌파 시, 시도하다가 밀려서 이거 깨면 매도하면 되겠죠. 딱 그 위치입니다. 어, 매매하기, 결정하기가 좋은, 음, 위치가 되겠습니다. 출발이. 어, 어제 뭐 추세회원도 두 번 그저께 어저께 계속 장중에 그끄저께죠. 계속 오버를 시도했는데요. 어, 오버 시도한 게 무색하게 급반등이 나오면서 이게 뭡니까 이게 급반등 나와서 그냥 청산해버렸죠. 그랬더니 다시 또 내려가는 상황인데 어제는 포지션 오버하지 말자 그랬죠. 어, 요런 계속 흔들어대는 상황이 몇 차례 나오면 이 자리가 의미가 없어집니다. 변곡점 자리가. 예. 추세를 형성을 안 하겠다는 얘기밖에 들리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가벼운 마음으로 포지션 없이, 어, 첫 번째 별값 돌파하는 방향으로 대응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볼까요? 삼성전자 상승 출발한 다음에 이백이십삼만 천 원 이탈했다가 회복은 하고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 전일 대비 약간 하락 출발, 아, 하락 마감됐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상승 출발한 다음에 이틀째 볼린저 밴드 하단 지지하고 반등하는 흐름이었습니다. 음, 오늘 정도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이 되면서 오일선을 이거 뚫기가 참 어려운 위치이긴 한데요. 이걸 치고 올려버리면 이제 완전히 또 상승 전환도 할 수 있는 상황인데 넘지 못하고 밀리면 이제 추가 하락으로 내려가는, 어, 추세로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오늘 좀 갈림길 비슷하네요.
자, 개장 직후에 우리 어제도 강조했지만 오늘도 다짐을 하겠습니다. 예, 첫째 별 치고 올라가는 방향, 최소한 첫째 별 도달한 다음에 방향 확인하고 대응해보기. 예, 어, 만기주이기 때문에 이제 다음 주 만기주죠. 오늘이 만기 전주 마지막 날인데, 어, 이제 옵션이 탄력이 좀 있고 첫 번째 별까지 예, 거리가 멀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초반에 바로 들어가지 않아도 첫째 별 도달한 다음에 대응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첫째 별 도달한 다음에 대응하기. 제가 전략으로 알려드리는 가격들은 뭐 알려드리든 안 알려드리든 요기죠. 예, 삼백오에서 삼백사, 삼백오 점 사오 여길 넘어가거나 깨면 주목하고 있다가 첫째 별 돌파하는 방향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관심사항 외국인의, 어, 현선물 매매 동향 살펴보기, 그리고 삼성전자 오일선에서의, 어, 시세 방향 확인, 네, 그리고 선물지수 전일고가, 어, 삼백오 점 사오, 또 오일선, 어, 여기 지지 여부, 지지하고 올라가는가 아니면 이거 깨고 추세 변경선 깨면서 내려오는가, 요거 잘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 오일선 삼백오 점 이공 기준으로 해서요. 상단은 위쪽 추세 변경선 삼백칠 점 오공, 하단은 아래쪽 추세 변경선 삼백이 점 오오 이렇게 놓고 보겠는데, 요거 한 삼 일 된 것 같아요. 어, 구간이 제가 상하단 잡아놓은 게 같습니다. 이거 이상 넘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개장 직후에 삼백오 점 이공 기준으로 전일고가 돌파하고 위에 육십 돌파하면 일간 변곡점이죠. 삼백오 점 육공 돌파하면 매수, 그리고 아래쪽 추세 변경 삼백오 이탈하면 매도 시도하는 전략, 어, 가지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양 옵션의 첫 번째 별값 돌파하거나 이탈할 때, 예, 도달한 다음에 방향 보고 대응할 거고요. 첫 진입은, 어, 이들 가격들 주변에서 시가와 이론적 중심 가격, 동그라미 값을 완전히 돌파하거나 이탈할 때 시도할 겁니다. 다 같은 조건이 갖춰졌을 때 대응합니다. 자, 열 시 십오 분부터는 hangseng 선물 함께 방송하고 야간의 선물 방송은 오후 여섯 시에 시작합니다. 주간 방송은 음성 방송을 열한 시까지만 진행하고요. 열한 시 이후는 장마감까지 음성 리딩 없이 차트와 실시간 채팅창으로 매매 전략 지원합니다. 그리고 한 시 삼십 분에는 네이버매드 강의실에서 해외 선물 매매 전략 무료 강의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다시 시작할게요.